안녕하세요. 제도권 주식 분석입니다. 절세계좌 혜택을 축소한 기재부, 그리고 배당금을 축소한 TIGER ETF 관련해서 논란 해명 그리고 오해를 해소하는 과정에서 여러가지 아쉬운 점들이 드러났습니다. 그동안 TIGER ETF를 많이 소개시켜드린 입장에서 오늘 이 아쉬운 부분들을 같이 짚어보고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같이 의논하는 시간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 소개를 먼저 드리면요. 금융상품을 판매했던 PB였습니다. 그리고 증권사에서 상품을 기획했고요. 그리고 리츠 회사에 운 좋게 들어가서 결산과 회계 그리고 배당과 투자를 담당해봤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해외 주식 파트를 담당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런 시간을 맞이하는데 크게 부담이 없고요. 그리고 포트폴리오를 제안하고 있고 유튜브에서 ETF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연금 현행과 개편 사이에서 지금 가장 큰 이슈가 되고 있는 것이 중간에 국세청이 빠지면서 세금을 두 번 납부하는 이중과세, 그리고 과세 이연에 대한 혜택이 축소되는 부분이 가장 큰 골자일 겁니다. 중간에서 국세청이 보전해줌으로써 있었던 외국 납부 세액에 대한 보전, 그리고 100원을 배당소득세가 발생할 때마다 과세 이연해주면서 마지막에 한 번만 과세하면 되는 부분을 실제로 외납세액을 공제하지 않겠다라고 발표를 하면서 85원의 세후 금액을 85원을 또 불이하게 되는 형태로 이중과세까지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이 현행 세법의 가장 아쉬운 개정안일 겁니다. 자, 오늘 나온 기사 중에 하나가 결국 세수를 만회하기 위해서 연금을 건드렸다라고밖에 볼 수 없는 이제 그런 이슈가 있었습니다. 기사가 하나 나오면서 이 부분을 같이 보면서 해석해달라는 분들이 많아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중요한 부분들이 많고요. 짚어드리는 것 그리고 해명, 해석까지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중과세 문제 해결책을 모색해온 정부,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국내 납부세액 한도 내에서 외국 납부세액을 폭넓게 인정해주는 공제 쪽으로 가닥을 잡았다라고 일단 큰 포문을 열었고요. 자, 외국 납부세액을 앞서 보셨던 15%를 크레딧으로 쌓아둔 뒤, 마일리지 형태로 쌓아둔 뒤에 일정한 공제율을 적용한 금액을 ISA 만기 시에 내야 되는 세금 9.9%에서 공제함으로써, 그러니까 마일리지에서 9%와 비교해서 외국과 국내 이중으로 세금을 내는 이중과세 문제를 해소한다는 게 취지인 겁니다. 구체적으로 보면 선환급하고 후원천징수 제도를 더 이상 할 수 없는 세수 빵꾸 형태인 거고요. 구체적인 방법은 외국의 원천징수 세율과 15%와 국내 원천징수 세율 14%를 비교해서 국내 납부해야 되는 세금에서 외국에 낸 세금을 공제한다라는 겁니다. 여기 먼저 보시면요. 실제로 외국인들에 대한 미국의 세법을 보면 30%를 공제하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한미 조세 협정 따라서 15%로 제한하기 때문에 현재 15%가 적용되고 있고요. 한국의 이자 배당의 원천징수 세율은 아시다시피 14%입니다.
국내에서 납부해야 되는 세금에서 외국에 낸 세금을 공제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차이를 비교해서 적으면은 환급하고요. 많으면은 차액을 추가 징수한다라는 의미거든요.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문제는 연금과 ISA이다. 외국 납부 세액을 데이터를 정확히 발라내야 된다라는 거죠. 한 번 발생하고 끝나면 되는데 연금 같은 경우에는 55세 이후에 납세가 되다 보니까 소득세, 연금소득세가 납부되다 보니까 이때까지 과세 이연을 해야 되는 부분인데 이 데이터를 추적해야 되는 거고요. ISA는 3년 동안의 어떤 과세 이연 효과 때문에 이 부분을 잘 추적해서 데이터를 쌓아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문제는 정부와 이 업계가 논의 끝에 데이터 관리가 어렵다는 현실적인 이유로 두 개 이상 펀드의 원천징수 세율을 14%로 간주한 공제율을 적용하기로 했다라는 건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자, 모든 해외 펀드의 배당소득세율을 14%로 현지에서 원천징수했다라고 가정하자라는 겁니다. 나는 15%를 떼었거든요. 근데 14%를 마일리지만 쌓아주겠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간주한 공제율을 적용하기로 했다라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은 현재 국가별 협약에 따르면, 조세협정에 따르면 미국이 15%, 중국과 일본은 10% 적네요. 그리고 14%의 미국 비중이 큰데 14%로 하는 이유는 현실을 고려한 것으로 풀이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15%를 뗐는데 14%로 일률적으로 조정한 이유는 현실을 고려해서 1%를 우리가 국가가 먹겠다라는 거죠. 이해되시죠? 일단 1%를 손해보고 시작하는 겁니다. 손실펀드는 당연히 국가에 낼 세금이 없지만 이미 15%를 마일리지로 쌓아놓은 형태인 거죠. 그래서 공제 대상에는 빠져야 되는데 이게 세법을 지나치게 복잡하게 만들기 때문에 일단 납부해라 라는 겁니다. 일단 마일리지를 쌓아라 라는 거죠. 다시 한번 읽어보면요. 손실펀드는 국내에 낼 세금이 없어서 당연히 공제에서는 빠져야 되는 건데 15%를 내라고 하는 이유는 세법이 너무 어렵기 때문에 일단 모든 펀드의 외납세액 15%를 커버드 콜이던 뭐든 간에 공제 대상에 넣기로 했다. 마일리지를 쌓아서 다 내라라는 의미입니다. 자, 문제는 이제 15% 원천징수 되기 때문에 이 모든 문제들이 발생을 하게 되는 거죠. 몇 가지 이해를 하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될 텐데요. 실제 앞서 보셨던 것처럼 외국 납부 세액이 중요한 겁니다. 15%로 당연히 해외에서 발생한 ETF의 소득에 대해서 15%로 원천징수를 해놔라 라는 거고요. 중간에서 보전하지 않기 때문에 지금 이중과세 문제가 발생을 한 거고, 정부가 중간에서 보전해 주다가 이제 과세 이연 혜택을 주면서 국가와 어떤 그 개인들의 노후의 사회적인 비용을 바탕으로 서로 윈윈하는 전략일 수도 있었는데 세수가 빵꾸나다 보니까 더 이상 못 해주겠다라고 하면서 연금소득세와 이 간격 절세 혜택을 일부 줄여서 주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문제가 지금 두 가지 큰 혜택, 큰 골자인 겁니다. 하나만 더 보면요. ISA는 생각보다 간단할 수 있어요. 우리나라 대통령 법령을 보면 3단 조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단 크게 법률이 가장 상위에 있고요. 그다음 시행령, 그다음 시행규칙이 이렇게 있는데요. 법률은 이제 입법기관을 통해서 정해진 게 법률이고요. 시행령 같은 경우는 조특법 같은 이제 상위 법률을 구체화하기 위한 세부 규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시행규칙은 정의를 이제 나타낸 거고요.
소득세법 127조에 보면은 제일 중요한 법이 바로 이겁니다. 원천징수 하라라는 거거든요. 국가에서 혹은 이제 금융기관에서 이자 배당 소득을 지급할 때 당연히 원천징수를 해라라는 거고요. 이 원천징수를 해라라는 것에 대해서 ISA 같은 조특법을 통해서 혜택을 줘라라는 것이 바로 그 상위법에 해당이 됩니다. 물론 법과 법이기 때문에 상위법은 아니지만 이 소득세법을 기본 골자로 해서 조특법으로 세제 혜택을 부여하는 것이 바로 조특법인 거죠. 그래서 큰 법으로는 ISA에서 발생하는 부분에 대해서 만기 때까지 이연해주고 중간에 이제 비과세를 적용한다라는 거죠. 200만 원, 400만 원을 빼고 이제 중간에 9.9%로 분리과세 하라라는 구체적인 내용이 바로 이 시행령인 겁니다. 시행령에서 비과세 한도를 초과하는 금액에 대해서는 9.9%만 적용해라라는 거거든요. 자, 근데 지금 보면 15%를 이미 떼었죠. 근데 9.9%를 적용해라 라고 했기 때문에 그동안은 세수 보전을 위해서 이제 중간에 국가가 들어가서 100으로 만들어줬기 때문에 마지막에 한 번만 분리과세 되면 끝나는 구조였는데 지금 15%를 떼었는데 중간에 보전해주지 않고 있다 보니까 조특법은 당연히 개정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비교해서 마일리지와 너의 세금 낸 것과 비교해서 추가적인 징수를 하거나 환급을 해주겠다라고 시행령만 개정하면 솔직히 간단한 문제가 될 수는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서 커버드 콜까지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자, 외납세액이 발생을 당연히 하게 되고 현행법상 절세계좌에서는 100으로 다시 보전해 준 다음에 국세청이 그래서 100을 절세계좌에서 운영해 주겠다라고 하는 것이 정부 지출이었고요. 과세 이연이었습니다. 자, 근데 지금 이 부분이 좀 힘들다라는 국가의 취지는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그래서 85가 세금을 낸 부분인데 이 85를 과세 이연하면서 불인해 주는 건 오케이. 그렇지만 이 85에 대해서 마지막에 연금 수령 55세 이후에 세금을 냈지만 또 세금을 내겠다라고 하는 건데 이거는 아시다시피 너무 힘든 그 나중에 일이고요. 그리고 변수도 많고요. 그리고 중간에 해지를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옮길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변수가 많다 보니까 시행령 개정으로는 답이 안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 내용을 정리를 해본 건데요. 자, ISA의 9.9% 분리과세는 7월에 검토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7월에 검토할 수 있는 이유는 사실상 공제는 1%는 먹었어요. 15% 원천징수했지만 14% 국내에서 내는 세율만큼만 투자자의 현실을 고려해서 15%가 아닌 14%를 원천징수했다고 인정하고 1%는 몰래 먹겠다라는 거거든요. 어쨌든 이거는 충분히 다른 혜택에 비하면 이해를 할 수 있는데, 자, 문제는 연금과 ISA의 커버드 콜인 겁니다. 커버드 콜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투자할 때 그 시세 차익보다는 배당이 목적입니다. 보통 주식의 60%를 보유하면서 콜옵션의 매도 형태로 배당을 극대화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커버드 콜의 기본 골자이고요. 이 콜옵션의 매도 프리미엄의 형태에 따라서 ATM이냐, 내 가격이냐, 아니면은 ITM이냐, 등가격, 내가격, 그 다음에 OTM이냐. OTM 같은 경우에는 옵션이 거의 바닥권에 거의 실행 가능성이 없는 아주 안 좋은 거, 급등했을 때만 행사되기 때문에 프리미엄이 싸요. 그렇지만 ATM이나 ITM 같은 경우에는 프리미엄이 비쌉니다. 옵션이 행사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콜옵션의 매수자한테 받는 프리미엄이 비싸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콜옵션의 배당 재원이 될 때 이게 비중으로 치면은 should가 3% 배당이다라고 한다면 얘는 많게는 10%까지도 배당의 재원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13%, 15% 이런 배당 재원이 되는 것이 바로 covered call인 거죠. 중요한 부분들을 정리를 해보면 일단 30%를 원래 세율을 매겨야 되는데 15%만 하겠다라는 한미조세 협정 특약이 있었고요. 그리고 배당의 재원이 되는 것이 두 가지였습니다. 주식에 해당이 되는 이자와 배당의 should, 그 다음에 옵션의 프리미엄인 거죠. 이해하기 쉽게 15%를 5와 10으로 나눠 보겠습니다. 그러면 현행 바뀐 법상 85만 일단 원천징수 외국 납부세액의 명목으로 무조건 납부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앞서 보셨던 것처럼 이자 배당에 대해서는 과세인데요. 이 프리미엄에 대해서는 비과세입니다. ROC라는 형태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이 ROC는 자본의 반환이에요. Return of Capital이거든요. 이자 배당은 당연히 과세되고 30%를 둘 다 뗐는데 실제로 알고 보니까 이 프리미엄에 대해서는 비과세라는 거죠. 미국 국세청 규정에 따라서 옵션의 매도 프리미엄은 미실현 손익으로 봐서 결국 자본소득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내 돈을 내가 받는 건데 세금을 매기면 안 되지 않느냐 해서 돌려줍니다. 무조건 돌려줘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국세청이 보전해주는 부분 뭐 이런 걸 제외하더라도 일단 무조건 환급되는 부분이었다라는 부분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만 환급해줬던 부분이고요. 그래서 일반 계좌는 당연히 동일하죠. 여기서 무슨 일이 있었든지 간에 15%를 떼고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 문제는 과세 이연이었던 거고, 프리미엄에 대해서는 이제 외납세액을 납부하기 전 금액, 그러니까 10을 다시 돌려주는 형태가 되는 것이 바로 옵션의 프리미엄에 대한 배당 재원이고요. 그게 바로 covered call의 큰 이자 배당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비과세 된다는 특징인데, 자, 문제는 조금 죄송합니다. 좀 지저분하네요. 이 부분에 대해서 ISA처럼 간단할 줄 알았는데 covered call이 들어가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연금은 55세 이후까지 이 데이터를 추적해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업계와 상반기 업계와 이제 기재부가 논의를 해보니까 이거는 ISA는 괜찮은데 이제 업계도 시스템 이제 구축이 불가능하다라는 거죠. 어려워요. 이게 불가능합니다. 제가 증권사 시스템 많이 말씀드렸지만 이거를 중간에서 이게 비과세 형태였는지 아니면 중간에 배당이 떨렁 들어왔는데 이게 ROC 형태였던 건지 아니면 should의 배당이었는지 아니면 중간에 다른 기타 특별 배당이었는지 이거를 55세까지 데이터를 다 누적해야 되고요. 중간에 이전할 수도 있죠. 그리고 중간에 해지할 수도 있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시스템 구축이 당장 어렵기 때문에 내년을 법 제정을 통해서 하겠다라는 건데 실제로 시스템 구축이 더 어려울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진짜 진짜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ROC를 정말 중요한 포인트인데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 ROC는 자본 환급입니다. 물론 100% 비과세는 아니에요. 세법에 정하고 있는 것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이 ROC 형태가 간주 배당, 배당은 아닌데 배당으로 볼 경우에는 이 과세가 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만 커버드 콜에서는 실효되지 않은 자본이득이라고 해서 미국에서는 비과세에 대해서 돌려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관련된 세법을 찾아봤는데 1099 배당에 관련된 소득 세법은 원래 배당 소득이지만 분배되지 않는 한 비과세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까지 찾았으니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어떤 부분이든 간에 일단은 환급이 된다라는 거, 그리고 비과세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실제로 슈드의 이자 배당 부분만 세후 금액으로 수치를 하게 되고 프리미엄은 비과세이기 때문에 사실상 커버드 콜에 대한 장점은 더 부각될 수 있는 그런 환경입니다. 이 내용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타미당 2호를 가지고 왔습니다. 실제로 기초물 지수가 우리가 타미당 7호가, 타미당 2호가 어떤 지수를 추종하느냐거든요. 얘를 블룸버그에서 쳐보면은요, 이렇게 나와요. 원석인 거죠. 다우존스 US Dividend 107% 프리미엄이고요. 토탈 리턴입니다. 토탈 리턴 아시겠죠? 무슨 말이냐면은 토탈 리턴 통째로 처음에 줄게, 100을 줄게. 그러고 나서 세금을 85만큼만 내. 근데 알고 보니까 여기에 대해서 두 가지, 이자 배당은 세금을 내는 게 맞는데 여기서는 비과세였어 라고 하는 것이 토탈 리턴인 거죠. 그러니까 무조건 100을 다 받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시면 좋을 것 같고 비과세였던 거죠. 자, 관련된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TIGER가 배당을 왜 줄였나요? 라는 질문에 어떻게 대답했는지를 한번 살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은데요. 자, 배당이 왜 줄었나요? 했더니 안녕하세요, ETF입니다. 펀드 외납세 관련돼서 과세 방법 개편에 따른 분배금 지급 관련 내용이다 하면서 이 제도를 설명했고요. 배당이 왜 줄었나요? 라고 했더니 환급 주체가 변경된다라고 하면서 이제 펀드가 외국 납부 세액이 있는 경우 마치 외납세액 때문에 줄었다. 공교롭게도 외납세액과 이 배당금 축소 이슈가 겹쳤기 때문에 충분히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다라고 판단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공제한 금액을 배당했기 때문에 배당금이 줄었다라는 의미로 해석이 되는데 문제는 전 운용사 공통사항입니다. 자, 앞서 외납세액을 납부한 다음에 85를 바탕으로 배당을 주는 건데 타사는 85원을 줬고요. 그리고 TIGER는 85원이 아니라 훨씬 줄어든 배당을 줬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해명해달라라는 내용인데 외납세액 얘기를 한 겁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외납세액은 이 전 이슈인 거죠. 외납세액 배당이 왜 줄었나요? 했더니 외국 납부세액 환급 방식이 분배금에 미치는 영향은 큰 변동이 없다라고 하면서 이 순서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자, 운용사 입장에서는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무조건 15% 과세가 됩니다. 그래서 ROC인 부분은 어차피 이제 비과세 부분인 거고 실제로 이자 배당 주식에서 발생한 부분에 대해서는 환급이 아니라 이제는 과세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전 운용사가 공통사항인 거죠. 그래서 이제 왜 줄었는지에 대해서 좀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잘 나오던 조회수의 방송을 내리고 이제 명확한 입장을 요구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할 건지, 왜 줄였는지에 대해서 오해를 풀어야지 또 금융인으로서의 또 어떤 신뢰도나 이런 걸 바탕으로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해서 그리고 사실 확인에 대해서 좀 해달라라고 요청을 했었는데요. 자, 마찬가지로 그날 동일에 같이 나온 이 내용을 살펴보면요. 같은 유형의 펀드라도 운용사별로 분배금이 달라질 수 있나요? 라는 부분인데, 갑자기 이제 외납세 환급제도 개편 이전에 분배금 수준을 유지하기 위해서 높은 분배율을 지급하는 경우에는 원본 대비 초과 분배금 발생 가능성. 원본 대비 초과 발생은요, 배임입니다. 배임. 이게 아니라 배당 가능 재원 내에서 이제 분배금 발생하는데 더 많이 주면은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는 걸 얘기하고 싶은 것 같아요. 아무튼 마치 이제 외납세 환급제도 개편 이전에 분배금 수준을 타사처럼 유지하는 경우에는 이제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는 것을 오히려 이상하게 해명을 하고 있습니다. 왜 배당금을 줄였냐라고 했더니 타사는 높은 배당금을 주면은 이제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고 하면서 해명을 내놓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배당 재원에 대해서 높은 분배율을 고수하는 두 가지 입장, 당기순이익이 많이 발생했을 경우에 아니면 이익잉여금이 추가로 남아있을 경우에는 85원에서 100원을 더한, 물론 이런 측면 혹은 배당금을 더 많이 줄 수 있는 이제 두 가지 이슈가 있는 거죠. 근데 갑자기 본인들은 이 외납세 제도를 잘 지켰는데 마치 타사가 잘 안 지켰다라고 해명을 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이제 쎄해서 추가적인 해명을 요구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2월 7일 날 내놓은 자료입니다. 제가 진짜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정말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왜 배당을 줄였는지에 대해서 명확한 해명을 요구했거든요. 근데 일단 사과나 뭐 이런 건 기대도 안 했습니다만 이제 분배금 결정과 관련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배당을 줄였는지에 대해서 물어봤더니 65원의 배당금이 발생했는데 45원만 줬고요. 20원 남겨놨어요. 243원인데 70원만 줬고요. 173원을 남겨놨습니다. 라는 겁니다. 본인들이 여기 이제 구성하고 있는 기업으로 맡은 배당금은 분배금의 형태로 반드시 지급하라라고 되어 있는데 줄였잖아요. 임의로. 물론 줄일 수 있죠. 당연히 그렇게 생각합니다만 앞서는 외납세에 관련된 이슈라고 해놓고 그리고 지금 재차 해명하는 과정이란 말이죠. 근데 또 갑자기 이런 데 대한 내용은 없고요. 추가적으로 준다라고 합니다. 왜 그런지는 이유가 제 눈으로는 못 찾겠습니다. 그러면서 TIGER 미국 S&P 500의 ETF는 이제 별도의 이제 분배금이 이연 분배금으로서 수탁기관에 안전하게 보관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회계 운영해 보신 분 아시겠지만 고객 자산은요, 고유계정과 별도로 신탁계정에 운영해야 됩니다. 당연한 얘기를 이렇게 써놨고요. 이거 이자까지 더 해서 줄 테니까 일단 기다려라. 나스닥 100 같은 경우에도 별도의 수탁기관에 보관되어 있으니까 기다려라 라는 겁니다. 이자까지 추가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정말 이해 안 되는 부분이 이제 투자자와 약속을 담은 원칙을 마련하였다. 그동안 없었다는 얘기인가요?
해당 기간에 발생되는 분배 재원은 전액 분배를 원칙으로 하겠습니다. 이번과 같이 세법 개정 이슈가 아니에요. 이거는 전 운용사 공통이기 때문에요. 근데 물론 이렇게 초청하겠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뭐 넘어가고요. 주요 펀드의 분배금 지급 시에 투명하게 공개하겠다라고 했는데 이게 투명하게 공개 왜 줄였는지를 차라리 저 같으면요, 더 논란을 키우지 않기 위해서 국내 최대 운용사로서 죄송하고 이 부분에 대해 손실이 발생했고 앞으로 만전을 기하겠다 혹은 뭐 이렇게 했어야 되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정말 문제는요, 앞으로 이렇게 일일이 체크하고 싶지가 않아요. 타이거에 들어가 있는 ETF가 제 거랑 와이프 거랑 해서 1억 조금 넘어가거든요. 이렇게 체크하고 싶은 자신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투자 판단을 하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도 한번 참고하시고 뭐 이래라 저래라 강요할 입장은 아니고요. 한번 본인마다 또 판단이 다를 수 있으니까 그 내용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예, 저도 참 힘든데요. 이렇게 안 좋은 방송을 하면은 기분도 안 좋은데 너무 실망스러운 우리나라 대표 운용사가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 이만 줄이겠습니다. 고맙습니다.